디지털 헬스 앱이 폭로한 조직 스토킹, 피해자의 가족이 겪는 고통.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디지털 헬스 앱이 폭로한 조직 스토킹 피해자의 가족이 겪는 고통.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민감한 정보를 소중하게 다루는 디지털 헬스 앱이 가해자들의 벙어리 같은 집착을 드러내는 무대가 되었는지 아시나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평소 이용하는 앱이 때로는 끔찍한 조직 스토킹의 첫 단추가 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이젠 잊혀져선 안 되는 단어입니다. 특정 개인이 지속적으로 감시당하고 괴롭힘을 당하는 이 시스템, 그것도 어찌나 기괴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지나가던 오토바이 배달부가 멀리서 소리치며 넌 절대 나를 잊지 못할걸 이라고 외친다고 상상해보세요. 나의 연인인 줄 아는 걸까요? 아니면 시한부 사랑을 지키려는 변명이라도 되는 걸까요? 그들의 온갖 억울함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상상해보세요. 아랫집에서 소음과 함께 일정한 주기로 묻어나오는 속삭임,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조롱 섞인 소리들. 저희를 지켜보며 마치 우리의 일상에 끼어들고 싶어 안달복달하는 낮은 목소리. 세상에 이런 찌질한 집착 정말 도무지 용납이 안 되는 상황이지 않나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